감사합니다. 강자에게 정의를, 시민에게 권리를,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신장식입니다. 투쟁! 네. 어쩌다 대한민국이 주작과 주술의 나라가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엊그제 대통령의 전국민 담화는, 대국민 담화는 세 가지가 사라진 모습을, 땅에 떨어진 모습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 대통령이라고 하는 분이 대한민국의 품격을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찍찍 뱉어대는 반말, 미쳤냐느니 이런 비속어를 함부로 사용하는 대통령, 대한민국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품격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바로 그분에게 대통령의 자격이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의 한 사람으로서의 인격이 미천이 드러났습니다. 품격도 자격도 인격도 바닥인 사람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인정해야 됩니까? 그럴 때 대한민국 헌법은 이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즉 대한민국은 집회와 시위로 만들어진 나라라는 뜻입니다. 집회와 시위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 계신 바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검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됩니다. 탄핵을 추진해야 됩니다. 임기 단축 개헌 카드를 반드시 손에 쥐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027년 5월 9일 윤석열 그분이 대통령실에서 평화롭게 퇴근하는 일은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탄핵의 광장은 더욱 넓어져야 됩니다. 탄핵의 용광로는 더욱 뜨거워져야 됩니다. 조국혁신당 쇄빙선은 더 빠르고 단단하게 움직이겠습니다. 민주의 함대는 더 강력하게 움직여 주십시오.
우리는 싸우면 이깁니다. 때때로 그 싸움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싸우는 한 우리는 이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길 때까지 싸우기 때문입니다. 김건희를, 김건희를, 윤석열을 정치검찰 해체하라.